안녕하세요. 성원TV의 성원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거의 핵 수준의 이런 식으로 다이아 또한 다른 철 같은 광물이 어디 있는지 다 보이게 해주는 texture pack이에요. 그래서 일단 옵티파인을 다운받지 않아도 되고 또 어디서나 야생에서도 쉽게 게임 모드를 쓰지 않아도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있어요. 하지만 이걸 막 서버 같은 데서 너무 악용하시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고 어쨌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사이트를 걸어 놓을 거예요. 여기 사이트를 걸어 놓으셔서 맨 밑으로 오시면 버전이 많이 있어요. 저는 일단 1.16.4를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다운로드 버튼이 뜨는데 이걸 다운로드 해주시면 돼요. 이러면 바로 다운로드가 됐잖아요. 그럼 이때 바로 마인크래프트를 켜주시면 돼요. 압축은 풀면 안 됩니다. 그래서 뭐 이런 엑스레이 같은 것도 있지만 그렇게 굳이 안 들어가도 돼요. 1.16.4 버전으로 들어가 줍니다. 들어와 졌어요. 그러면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또 일단 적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려야겠죠. 저는 이미 적용이 돼 있지만 이렇게 F11을 누르시면 이 화면이 작아져요. 그리고 내 PC에 들어가서 여기 다운로드에 가보시면 이 팩이 있습니다. 이거를 압축을 풀지 마시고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돼요. 요렇게 하면 여기 추가됐잖아요. 이거를 요 버튼만 바로 딱 눌러주시면 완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자동으로 적용이 될 거예요. 네, 이렇게 하면은 야생 서버에서도 광물을 되게 쉽게 찾을 수 있고, 조금 악용하자면 서버에 들어가서 친구랑 다이아 캐기 시합을 해가지고 다이아 캐기 시합을 해서 이길 수도 있겠죠. 잘하면. 용암도 어디 있는지 다 파악이 되니까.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안녕히 계세요.